안녕하세요. 오늘은 너무나 예쁜 티 코스터를 만들어 봤어요. 노란색, 보라색, 빨간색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손뜨개를 하는 동안 즐겁고 다 완성되었을 때는 더 기쁨을 주는 아주 예쁜 티 코스터예요. 준비물은 육 호 코바늘, 가위, 세 가지 색 실을 준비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빨간색으로 같이 한번 떠볼게요. 이거는 약간 포근포근한 실이에요. 자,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손가락에다 가운데 손가락에 넣고 검지와 중지 사이에 실을 끼우고 링을 만들어서 자, 바늘을 넣고 첫 코를 만듭니다. 첫 코를 만들어서 사슬코 세 개 했어요. 자, 이 사슬코 세 개 하고 이 사슬코를 제외해서 한길긴뜨기를 열두 개를 해 넣었습니다. 이렇게 열두 개. 링 안에다가 사슬뜨기 열두 개를 계속 하면 돼요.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뜨는 티코스터예요. 자, 이렇게 실을 잡아당겨 주고 여기서는 한길긴뜨기만 하면 되니까 그냥 제가 빨리 여기서 뜰 겁니다. 이 뜨기를 조금 더 크게 뜨고 싶으면 한길긴뜨기 할 때 실을 쭉 잡아당기면 좀 더 커집니다. 그래서 제가 먼저 떠놓은 것과 나중 떠놓은 것 보면은 약간의 차이가 나거든요. 그거는 약간 작은 걸 원할 때는 실을 길게 늘리지 않고 큰 걸 원할 때는 늘리면 돼요. 자, 여기서는 이제 빼뜨기로 이렇게 원을, 원으로 연결해 줍니다. 자, 빼뜨기 연결한 다음에 이 단에서는 또 여기서 사슬코 세 개 하고, 자, 이렇게 또 같은 구멍에다 한길긴뜨기를 넣었어요. 그 다음에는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두 개씩 넣어주면 돼요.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다 두 개씩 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도 이렇게 똑같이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따라 하신다면 굉장히 쉬울 거예요. 같은 구멍에다 한길긴뜨기를 뜨는 거죠. 이렇게 똑같아요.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두 개씩 넣어서 코를 늘려준 거예요. 그러면 다 뜨면 이제 스물네 개의 한길긴뜨기가 다 떠질 거예요. 자, 요 가운데는 이제 지나서 자, 처음 뜬 사슬코 위에다가 자, 이렇게 붙여서 빼뜨기 해주고, 자, 여기서는 이제 실끈을 잘라주고 빼줍니다. 이렇게 빼고, 자, 실을 뒤에서 바늘을 넣어서 실끈은 뒤로 가져가서, 자, 여기서 이제 뒤에 가서 이 실끈을 안 빠지도록 한번 이렇게 딱 빼주면 다음 뜰 때에 이 실이 빠지지 않고 잘 뜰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연두 색깔 실로 바꿔서 뜰 거예요. 자, 여기서는 아무데나 바늘을 넣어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사슬코 세 개 하고, 이제 이거는 기둥코예요. 세 개는. 그 다음에 사슬 두 개를 더 한 다음에 같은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해줄 거예요. 이렇게 같은 자리입니다. 같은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넣어줬어요. 그리고 사슬 두 코 하고 또 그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. 자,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는 한 번 걸어서 한길긴뜨기 할 건데 두 코를 뜨지 않고 건너갈 거예요. 두 코. 자, 두 코를 뜨지 않습니다. 이렇게 두 코 뜨지 않고 건너서 바늘 넣은 다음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하고 사슬 두 코 해주고, 그 다음에 또 같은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. 자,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해주고, 그 다음 사슬 코 두 개, 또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다 넣습니다. 같은 코에 넣어서 한길긴뜨기. 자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두 코 뜨지 않고 건너서 세 번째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실 끌어 올린 다음에 한길긴뜨기. 자, 여기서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, 사슬 두 코, 한길긴뜨기. 자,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 또 한길긴뜨기 하는데 두 코 건너서 세 번째 코에 넣어서 한길긴뜨기, 사슬 두 코, 한길긴뜨기, 사슬 두 코, 한길긴뜨기, 또 같은 구멍에다가 한길긴뜨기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앞으로 두 코 건너서 세 번째 코에다가 계속 반복해서 뜨는 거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마지막 부분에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사슬 두 코 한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고 사슬 두 코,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넣었습니다.
자, 이렇게 이제 다 했죠? 그러면 또 처음 떴던 코, 사슬코 세 번째 위에다가 빼뜨기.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서 또 실끈은 끊어줍니다. 자, 끊어주면 여기서 이제 뒤에서 또 앞에 있는 실을 뒤로 보내고, 자, 여기서 뒤에 가서 또 마무리, 빠지지 않도록 마무리 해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 했어요. 이렇게 마무리가 이제 되면은 위에다 꽃을 떠 넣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빨간 실을 뒤로 왼손에 꼭 잡고 실을 끌어올려서 자, 사슬코를 세 개 만들어 줍니다. 세 개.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같은 구멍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다섯 개 더 해 넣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다섯 개를 뜹니다. 자, 다섯 개를 쭉 떠요. 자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이게 사슬 포함 다섯 번째, 여섯 번. 사슬까지 여섯 개예요. 그러니까 한길긴뜨기는 다섯 개를 뜬 거예요. 자, 이렇게 여섯 개가 된 거예요. 이제 사슬을 포함해서. 그러면 처음에 떴던 코에다가 이거를 빼줄 거예요. 처음 떴던 코, 사슬코 위에 세 번째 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자, 이렇게 걸어서 끌어올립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빼졌죠. 자, 이것을 이제 여기다 사슬을 네 코를 더해요. 자, 이렇게 사슬 네 개. 사슬 네 개 한 다음에 앞에 큰 구멍 보이죠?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여섯 개를 해 넣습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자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자, 이렇게 여섯 개 하면은 이제 꽃이 이제 다 돼요. 그럼 여기 처음 떴던 긴뜨기 위에다가 또 이렇게 빼뜨기 빼서 동그랗게 연결했죠. 그리고 사슬 네 개 해주면 돼요. 이렇게 네 개. 그런 다음에 자, 이렇게 하면 꽃이 두 개가 생겼죠. 자, 빨간 꽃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. 이렇게. 자, 똑같이 빨간 꽃이 두 개 생겼으면 이제 다음번에도 이렇게 똑같이 뜨면 돼요. 자, 요 부분 가운데 큰 구멍에다가 긴뜨기를 여섯 개씩 넣어서 자, 이렇게 똑같이 뜨면 되는 겁니다. 자, 반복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한번 감아서 긴뜨기를 여기 여섯 개 넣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이렇게 여섯 개. 자, 여섯 개를 다 했으면 바늘을 빼고, 자, 빼고, 자, 이렇게 해서 끌어다가 연결하고 사슬 네 개. 자, 이렇게 사슬 네 개 한 다음에 또 앞에 큰 구멍에다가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여섯 개 하면 돼요. 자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. 자, 이렇게 여섯 개 다 했으면 또 바늘을 빼고 앞으로 가서 고리 걸어서 뒤로 연결. 사슬 네 개. 자, 이렇게 사슬 네 개 하고 앞에 또 큰 구멍. 자, 이 구멍에다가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여섯 개 하면 되죠. 자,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세 번째, 넷, 다섯, 여섯 번째. 자, 이렇게 했으면 이제 또 앞에 처음 떴던 처음 코 한길긴뜨기 위에서 바늘 넣어서 연결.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면 사슬 네 개 하고 또 앞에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여섯 개. 자, 이렇게 똑같이 반복되는 거예요. 여섯 개를 떠넣습니다. 여섯 개 다 됐으면 바늘 빼서 앞에 와서 연결. 사슬 네 개. 자, 이렇게 해서 자, 똑같이 뜨는 거기 때문에 쭉 떠서 자, 여기까지 오면 돼요. 자, 마지막 부분입니다. 마지막 부분 천천히 해서 연결할게요. 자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자, 이제 마지막 뜨는 한길긴뜨기예요. 여섯 번째. 자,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. 그러면 앞에 다 연결. 사슬 네 개, 두 개, 셋, 넷. 그리고 이제 처음 떴던 코, 자, 여기다가 연결.
자, 여기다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. 자, 다 됐습니다. 그러면 실 끊고 이제 정리를 하면 돼요. 이제 실 끊고 뒤에 가서 항상 빠지지 않도록 여기 해준 다음에 실을 감춰주는 정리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빼주면 이제 실끈 예쁘게 정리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정리하고, 자, 이제 다 됐어요. 굉장히 예쁘고 아주 사랑스러운 티코스터입니다. 자, 이렇게 만져주면 여기가 평평하게 돼요. 제가 먼저 떴던 빨간색 보여드리면 조금 작죠. 나중에 거는 실끈을 조금 조금 잡아당겨서 커진 거예요. 차 한잔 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